안녕하십니까. 영업용번호판 8949 주식회사 좋은자동차 대표 유호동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지금 보시다시피 해당 차량을 수원에 계신 우사장님께서 영업용 번호판과 화물차를 구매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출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검사까지 다 마쳤습니다.
네.
우리 담당 김 사장이 이제 검사까지 다 마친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하고 전반적으로 차가 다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공구통이죠. 공구통. 공구통인데 공구통 여는 열쇠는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열쇠 있죠. 그 열쇠를 여시면 됩니다. 열 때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 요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
시계 방향으로 잠그는 거고요. 반시계 방향으로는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리죠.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그 화물 일을 하실 때 필요한 용품, 그죠? 방수갑바, 그 다음 깔깔이, 아대하고 이게 다 되어 있습니다. 다 열려져 있고, 그죠?
네.
열려져 있고죠. 열려져 있고 덮개를 여는 방법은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케이블이 있습니다. 여기 케이블 타입이죠.
네.
그 케이블 위로 잡아 당기시면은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열리죠. 이렇게 열리고, 요 여실 때 이제 경유를 요 뚜껑을 이렇게 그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그죠?
아, 예, 예, 예.
그시고 이제 연료를 주입을 하신 다음에, 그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는데, 뽀도독 소리 날 때까지 이렇게 뽀도독 소리가 납니다.
네.
그러면 잠그시면 되죠. 그 다음에 요 닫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요소수입니다. 요소수. 그죠? 요소수도 이렇게 여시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여십니다.
예.
항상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하셔서 그 다음 다시 빼셔도 돼요.
네. 네.
빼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죠. 요소수 주입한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뽀도독, 그죠? 자, 잠겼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반대로 돌리시면 이렇게 헛바퀴가 돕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타이어 한 개, 그죠? 뒷부분, 그죠? 하나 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보조 펌프고요. 그죠? 보조 펌프. 이 보조 펌프 이거 밟고 이렇게 직접 올라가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예, 타이어 상태는 뭐 뒤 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예요. 예, 새 타이어고. 이거는 허리 지지대고, 그죠? 허리 지지대고.
네, 엔진 오일은 어떤가요?
지금 이제 예, 지금 타시는데 아무 뭐 괜찮습니다. 괜찮은 부분이고요. 잠깐 한번 타보십시오.
아, 디젤차를 타보셨습니까, 원래?
네. 예, 타보긴 했어요.
아, 디젤차는 대지콜트 여기 있죠.
네네.
여기 꺼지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 돼지고기가 꺼지고 나서.
예, 그렇습니다. 차 엔진 상태가 좋죠. 조용하지 않습니까? 이거 백미러 접이고요.
차량 주행전.
네. 블랙박스는 지금 설정이 돼 있는
아, 예, 요거
중인 거예요?
예, 정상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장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위치를 잘 잡아야 돼요.
네. 그쵸.
자, 이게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이게 이렇게 돼 있던 경우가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타고 다니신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났어.
예.
그리고 이 메모리 카드를 뺐는데 어떻게 됩니까? 하늘만 보이는 거야, 하늘만.
어, 어.
그래서 블랙박스를 할 때는 요래 딱 이 위치를 갖다 여기 풀어가지고 터치를 보면 됩니다. 자, 이게 앞부분 캐빈 앞쪽에 있지 않습니까?
네.
저기 보조미러로 보이죠?
네네. 네네.
저거 끝부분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끝부분 쪽으로. 여기 돼 있죠? 끝부분이 와이퍼가 있잖아요.
네네네.
브러쉬.
예.
여기 보이잖아요.
네.
그럼 사고가 딱 나면 어떻게 됩니까? 앞부분이 딱 보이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놔야 되는 거예요.
아,
자, 요 됩니다. 야, 됐고. 자, 됐습니다. 그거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백미러 접이고요.
네.
그죠? 요거는 핸들 오디오 리모컨이고, 요거는 크루즈 기능입니다.
네. 네.
크루즈는 그 30km 이상이 될 때 작동을 하는 거예요.
네.
예? 자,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뒷유리 열선.
네.
이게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이 뒷유리 열선까지 돼 있어요.
예, 예.
프리미엄 등급이 아니면 이 열선이 없습니다.
아, 뒷열 열선이 여기까지 같이 열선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요 백미러 열선까지 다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온도만 세팅하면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전자동 에어컨, 그죠?
네.
예. 전자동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에어컨을 트실 때는 요 내기로 하셔야 돼요.
어,
내기로 하셔야만 에어컨이 강합니다.
아, 아래 순환.
예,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물론 수동 자동이 되죠. 그죠? 에어컨 버튼 누르시면 되겠죠.
네.
수동으로 할 때는 요게 환풍을 내가 강약을 내가 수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더운 바람, 차가운 바람이겠죠. 온도 세팅이 되는 거니까.
네.
끄실 때는 이거 끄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요 오디오, 그죠? 오디오입니다. 블루투스 되죠? 블루투스 기능이 됩니다.
네.
이거 메모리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USB. 이거는 차선 이탈 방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 여기 shift lock이라는 게 있어요.
네.
겨울철에 보면은 이제 수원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차 공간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갓길을 세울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보면 파킹해 놓고 시동 꺼버리면은 다른 사람이 통로에 주차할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는 못 밀잖아요, 이게.
네네.
그럴 때는 사이드를 풀고, 그죠?
네.
풀었죠?
네.
풀었잖아요. 그럼 shift lock을 누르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중립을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ND는 이렇게 자유롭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그죠? ND.
네.
그러면 N으로 놓으시면 어떻게 됩니까? 아침에 급한 사람이 출근할 때 차가 갓길에 주차되어 있으니까 통로에 그냥 밀 수 있도록 해놓으면 된다는 거죠.
밀어준다? 음. 네, 네. 예. 아, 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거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 하이패스 꺼보시면 되죠.
네.
예, 꺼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요 스피커가 이게 돼 있죠.
네.
트위터 스피커가 이렇게 또 음질이 좋습니다. 자, 잠깐 한번 내려보시겠습니까? 자, 엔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요. 지금 요거 후드 앞부분에 본네트 여는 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그죠? 예, 여기 있으면 됩니다. 예, 그죠? 자, 요 본네트는 위쪽에서 이렇게 요 있죠, 여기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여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부동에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네네네.
지금은 이제 정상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풀 로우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 게이지가 있습니다. 요 딱 정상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여기 제 담당 그 김 사장이 다 해놨기 때문에 다 정상적이에요.
네. 네.
여기도 워셔기죠. 이것도 다 해놨습니다. 예, 딱 세팅을 다 해놨죠.
이 냉각수가 아니라 부동액이네요. 그죠?
그렇죠. 요즘에는 이제 부동에 걸렸습니다. 겨울철 이제 얼마나 안 되니까. 이거는 보조미러죠. 보조미러입니다. 아시죠? 요 보조미러 역할 아시죠?
예, 예, 앞에.
그죠? 그리고 캐빈 앞쪽에 운전석에 앉으면은 요 부분이 안 보여요. 이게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보조미러를 통해서 보거든요. 그래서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는 경우나 그 다음에 좁은 골목을 지나갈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그 2022년도 6월부터는 포터 차량에는 이 보조미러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엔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창문장치가 있습니다. 창문장치, 그죠? 이거 여셔야 돼요, 양쪽으로. 여기 거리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올리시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여기 엔진 오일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엔진 오일을 측정을 할 때는 엔진을 뺍니다, 이렇게.
네네.
뺄 때 장갑을 째야 되겠죠. 그럼 이거 쫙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네.
보면은 엔진 오일 보면은 FL이 있습니다. 풀하고 로우가 있죠.
네네네.
그럼 요걸 갖다가 이렇게 딱 잡아야 돼요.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탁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 들어간 상태에서 쫙 뽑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이 찍히죠.
네.
자, 정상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이건 저희들이 그 차량을 매입을 하고 난 이후에 저희 협력업체에서 차량의 주요 품목인 엔진, 미션, 에어컨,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주행 테스트까지 다 마친 거예요.
예.
보통 보면은 화물차를 구입을 하고 나면은 보통 자기들이 그 협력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그쪽에서 보통 오일류는 색으로 다 교체를 많이 해주세요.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화물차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많이 하십니다. 예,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장거리 주행할 때는 꼭 엔진 오일 양을 꼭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본인이 확인하면 뭐 편하죠.
그렇죠. 장거리 주행할 때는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없는 가운데 가게 되면은 이게 엔진이 나중에 굉장히 데미지가 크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잠그시면 됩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일단 이거 수양을 녹이 썼는데.
예. 아, 이거는 화물을, 물건을 싣는 거니까요. 이거는 뭐, 그리고 이 적재함 바닥하고, 적재함 이거 부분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고객님께서 물건을 싣고 다니실 거잖아요. 보기에 좋을 뿐이지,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돈 들이시지 마시고 그냥 쓰시면 돼요. 예.
방청 페인트로 제가 좀 이렇게 좀 필요 없나요?
할 필요 없어요. 아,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적재함 이 부분은 적재함 전체 한다 하더라도 이 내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까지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얼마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까지 다 하는 정도 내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호루가 혹시 그 하면은 이 프로 호루 있지 않습니까?
네.
프로 호루에 가셔서 이거 최신형 그 호루인데 그 프로 호루에 가셔서 뭡니까? AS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알겠습니다.
예.
뭐 문제가 있으시에?
네, 그렇죠. 프로 호루에 가서 내가 이야기도 하고 하시면 됩니다. 예.